아, 몇 분으로부터 어, 제가 질문을 좀 받았는데, 송배전공학 십오 강에 내 있는 내용을 어떻게 찾으면 됩니까? 이렇게 에, 질문을 하신 분이 계셨는데, 요 찾는 것은 잠시 후에 제가 한번 더 제 유튜브 채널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의 드릴 때 제 동영상을 잘 못 찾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찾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로 들어오시면 여기에 어, 동영상, 재생 목록, 커뮤니티 채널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 재생 목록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십시오. 예, 재생 목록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어, 여기에 어, 전기신문을 통해 보는 상식, 내 사회생활의 경험담 공유, 모든 전기제들의 기본, 뭐 기술사 교육을 위한 팁, 수강생 큐 앤 에이, 그 다음에 어, 뭐 전력계통공학, 송배전공학 이렇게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예를 들어서 송배전공학 보겠다 그러면 모든 재생 목록 보기 여기서 들어가시면 지금까지 나와 있는 모든 송배전공학의 어, 영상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지난주 거죠. 자, 송배전공학 십사 강 다시 이를 보고 싶다 그러면 이걸 그대로 어, 더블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돼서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예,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어, 또 다른 부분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 그냥 클릭해서 들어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예, 그러면 다 이게 클릭이 돼서 여러분들 다 찾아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발전공학에 대해서 어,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한번 쭉 보고 싶다 그러면 발전공학을 들어가셔서 요 밑에서부터 과거, 어, 과거 어, 내용에서부터 일 장, 발전공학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 오 강 이렇게 쭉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요것이 끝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또 다시 발전공학 일 강 다시 일, 일, 그 다음 이 강 다시 일, 삼 강 다시 일 이렇게 되겠죠. 요게 끝나고 나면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또 어, 일 강 다시 이, 이 강 다시 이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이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번 학기는 다시 이가 되겠고 다음 학기는 다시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일 강 다시 삼, 이 강 다시 삼 이런 식으로 어, 전개되니까 요 순서대로 그대로 보시면서 어, 여러분들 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 들어와서 재생 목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바로 어, 찾아서 보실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